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3월 11일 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비견운에 해당하여 사회의 정의와 명분을 중시하고 공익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긍정적이며 인정이 있고 협동하며 타인을 배려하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평화롭고 정의 있고 활기가 있는 운입니다. 비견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남형제가 노력으로 승진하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남형제나 시누이가 공직으로 출세하고 명예와 권위가 향상되고 공직에서 인덕으로 인정받고 출세합니다. 월주 정관이 비견을 제압함으로 절제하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빠른 출세를 하는 운입니다. 비견과 상관운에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하거나 중개업이나 가수활동을 하는 운입니다. 비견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광산업이나 부동산업이나 증권거래나 밀무역을 하여 불로소득을 얻는 운입니다. 화개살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는 운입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정관 화개살운에 문화재 관리나 종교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비견과 편인운에 남형제가 시기심이나 변덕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박복하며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며 손실을 보고 온화한 듯 하나 냉혹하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겪고 외숙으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육친의 변덕이나 시기나 질병으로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비견과 정관운에 남형제나 친우의 중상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공직에서 퇴직하거나 상속 분쟁에서 시누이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을 볼 수 있는 운입니다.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역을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하며 이혼수가 있는 운입니다. 비견과 상관운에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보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날 수 있는 운입니다. 월주가 상관이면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비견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욕심이 지나쳐 매사 분쟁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을 실패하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여 사회적 비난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습니다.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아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화개살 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비견 화개살 운에 형제가 도심이 있거나 흉사할 수 있고 정관 화개살 운에 시누이에게 흉사가 있고 상관 화개살 운에 딸에게 흉사가 있고 편재 화개살 운에 부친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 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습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